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티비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영국 언론에 올라온 K-pop 팬은 어디에나 있지만 유럽인은 무엇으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까? 란 제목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사는 그동안 메이저 신문이 수많은 한류 자료를 가지고 나열식의 한류를 전하는 기사가 아니라 영국 내 한류를 직접 접하고 있는 K-pop 팬들에게 직접 이야기를 듣고 한류의 현장 소리를 전하고 있어 좀 더 디테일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한류가 무슨 뜻인지 모르시겠지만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오징어 게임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작년 가장 중요한 아카데미상을 수상한 기생충 보셨나요? K-웨이브 또는 한류는 전 세계에 걸쳐 한국의 문화 수출이 거침없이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용어이며, 이는 한국 장르 K-팝이 음악 산업을 지배하는 것보다 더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K-팝은 이천십사 년 이후로 스포티파이가 사백십억 개의 K-팝 스트림을 기록하면서 젊은이로부터 노인까지 모두에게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한국이 일종의 소프트파워인 문화와 미디어의 순수출국이 되기 위한 한국 정부의 공동 노력의 일환이라고 합니다. 유럽에서 영국인은 가장 큰 K-팝 팬이며 전 세계 모든 국가의 스트리밍 수에서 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편 프랑스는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K-팝 스트리밍이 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유럽 대륙에서 이 장르의 인기는 엠티비의 유러피언 뮤직 어워드에서 이제 K-팝 전용 카테고리가 생겼습니다. 인기그룹 방탄소년단이 베스트 그룹, 베스트 팝, 열성팬 등 네 개 부분의 본상을 휩쓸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 카테고리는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방탄소년단은 현재 스포티파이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그룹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젊은 K-팝 스타 중 가장 많습니다. 칠 인조 그룹은 다이너마이트 공개 이십사 시간 만에 천십일억 뷰를 돌파하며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유럽을 폭풍으로 몰아넣은 유일한 K-팝 그룹은 아닙니다. 걸그룹 블랙핑크의 이천이십 년 발매된 앨범 더 앨범은 벨기에, 핀란드, 독일, 헝가리, 노르웨이, 스페인, 슬로바키아에서 톱텐에 진입했습니다. 한편 에이티즈는 이천이십이 년에 마드리드, 런던, 암스테르담, 파리, 베를린, 바르샤바, 유럽 여섯 개 도시를 순회합니다. K-팝 그룹이 영어를 수록하도록 적극적으로 권장됨에 따라 그들의 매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다이너마이트는 방탄소년단의 첫 번째 완전 영어 트랙으로 일부에서는 이것이 성공에 기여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밴드 멤버는 이십 대이고 젊은 여성 청중에게 영감을 줍니다. 스포티파이의 청취자의 절반 이상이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이고 칠십삼 퍼센트가 여성입니다. 대규모 팬덤이 소셜미디어 안팎에서 발전했으며 전문 그룹과 팬페이지가 풍부합니다. 비티에스에 대한 최신 소식을 공유하고 팬 프로젝트를 조직하는 비티에스 유케이 아미는 거의 칠만 명의 트위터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팬들은 매진된 클럽 나이트와 한국 음악과 상품으로 가득 찬 상점으로 만족합니다. 영국 맨체스터에 있는 K-팝 스토어 K스타는 삼만 구천 명의 틱톡 팔로워가 스태프의 투어를 신청하는 high street hit이자 인터넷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스무 살 캐시는 K스타에서 일하면서 그녀가 팔로우하는 유튜버들이 그들의 노래 디엔에이 비디오를 공유했을 때 비티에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 웃기기도 하고 귀엽기도 해요. 캐시가 말했습니다. 방금 계속 반복해서 봤지만 여전히 내 머릿속에 비디오 장면이 맴돌았습니다. 그제서야 내가 팬임을 깨달았습니다. 거기서부터 팬덤의 길을 걸었습니다. 안무와 중독성 있는 음악에 매료된 캐시는 K-팝 스타 팬들의 친밀도도 중요시합니다. 아이돌과 얼마나 친하게 지내는지 그것은 내가 전에 팬이었던 다른 그룹과는 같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사로잡았을 뿐이고 나는 어떤 방법으로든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냥 당신을 사로잡을 뿐입니다. 처음에 엄마와 함께 비티에스와 블랙핑크의 콘서트에 참석한 후 캐시는 공연과 팬덤이 공통 관심사를 결속하고 친구를 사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그룹에 들어가면 여러 팬 소규모 집단이 됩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젊은 팬들에게 큰 기쁨입니다. 고등학교 때는 친구 사귀기가 더 어려운데 방탄소년단 배지를 달고 있는 사람을 보면 대화가 더 쉬워진다고 말했습니다. 스물한 살의 한나는 이천십삼 년 잠자기 전에 잠깐 들었던 투애니원의 노래 I'm the Best의 비디오를 본 이후로 K-팝 팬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웨스턴 팝보다 훨씬 더 다양합니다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서구 뮤지션보다 뮤지션과 팬 사이에 더 많은 연결이 있습니다. 한나는 K-팝 팬들에게 극도로 열정적이거나 열성적인 팬이 되는 스탠닝이 아티스트와 추종자 사이에 만들어지는 정서적 친밀감 때문에 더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K-팝 뮤지션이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K-팝 스타의 영향력은 스트리밍과 유튜브를 넘어 스타일, 데코, 음식까지 퍼집니다. K스타의 벽을 장식하는 봉제 인형, 포토카드, 잡지는 K-팝의 일종의 생활 방식이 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팬들은 스타 자체를 면밀히 관찰하고 모방할 정도로 놀라운 수준입니다. 이천십구 년 다운힐 리퀴드 섬유유연제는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이 온라인 개인 방송에서 사용한다고 밝힌 섬유유연제 이 개월분을 하루 만에 매진시켰습니다.
캐시와 한나는 특히 오랜 친구와 가족이 오징어 게임을 보기 시작했을 때 한류가 청소년 주도의 하위 문화를 넘어 확산되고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가족들이 그것을 공유하는 것을 보았고 나는 그것이 어떻게 확산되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에 대해 어떻게 중독되었을까요? 정말 기분이 이상해요 라고 한나는 말합니다. 현재로서 한국 정부가 이것을 계획을 했다면 현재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이며 K-팝의 부상은 누구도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내년에는 방탄소년단이 다섯 개 이상의 이엠에이를 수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사 잘 보셨나요? 지금껏 한류를 메이저 언론에서 전해주는 내용만 들었는데 이 기사는 직접 한류 흐름 속에 있는 K-팝 팬의 눈과 입으로 보고 들은 내용으로 소개를 하니 어떻게 유럽의 한류가 퍼지고 있고 무엇 때문에 한류가 퍼지고 있는지 근본적인 원인까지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기사 같습니다. 앞으로 유럽에도 아시아에서 한류가 퍼지고 정착했듯 기사에서도 말을 하고 있지만 하위 문화가 아닌 주류 문화로 정착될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